5월, 6월 내가 패키지를 만들었는데 뭐냐, 여러분들이 와서 하시는 게 이 수상 레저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5월, 6월까지 3종 가격인데 한 종을 더해서 4종을 드려요. 그 다음에 테이블 무료. 그 다음에 와서 하는 게 기본적으로 뭐예요? 무제한 바베큐, 무제한 바베큐.
아, 그쵸.
그 다음에 우리가 너무 좋은 게 숙박이 바로 여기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 1인당 10,000원.
진짜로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크리스월드가 지금 남이섬 또 운항을 하고 있고 비용도 많이 비싸게 받지 않고, 그래서 7, 8월 또 오픈했어요. 지금 예약하시는 게 가장 쌉니다. 무제한 바베큐, 수상레저, 숙박 10,000원 상품. 기가 막히죠? 예. 저희는 <laughs> 골프장처럼 비싸게 받지 않아요. 자, 오늘 타이틀은 뭐냐면 이게 지금 현재 상황을 그냥 그대로 골프장에 대해서 얘기해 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줄어든 건 사람, 사람은 줄어들었어요. 안 내린 건 가격, 변하지 않는 골프장의 기이한 호황. 아, 딱 하고 싶은 얘기네.
아, 또 그거예요?
뭐냐면 이제 저는 예측을 했죠. 분명히 가격이 내린다고 했는데 여러분들 댓글에도 아직도 안 내려, 아직도 비싸요, 오히려 가격이 올랐어요, 크리스 바보는 와. 예, 죄송합니다. 저는 상식적으로 판단을 했어요. 사람이 무조건 줄 거다라고 생각을 했죠. 이 가격이 계속 유지가 돼서 골프장이 가격 유지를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무조건. 그런데 국내 골프장 산업이 이상한 안정기를 지나가고 있어요. 코로나19 특수가 지났지만 영업이익률은 여전히 30%가 넘고 매출은 19년보다 훨씬 많습니다. 이게 사실 답변이에요.
30%요?
예, 30%요. 자, 고객은 움직이고 있어요. 자, 수도권과 내륙 일부는 요금을 낮추고 수요를 방어했지만 여전히 팬데믹 시절에 가격을 고수하는 일부 지역은 수요가 감소하고 있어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그럼에도 수익률이 높아요. 이런 거예요. 손님을 더 안 받겠다. 너 손님 안 와도 돼. 아직은 우리가 수익률이 높아. 그래, 버틸 거야. 버텨! 내리지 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자, 10일 날 한국레저산업연구소가 발간한 레저백서 2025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골프장 평균 영업이익률은 30.3%에 달했다. 대중형 골프장은 37%, 회원제 골프장은 20%, 근데 팬데믹 이전 19년도에 비하면 아주 많이 오른 거예요.
와.
자, 여기에 답변이 있어요. 이용객 수는 감소했지만 매출은 줄지 않았습니다. 오는 사람은 줄었는데 매출은 안 줄었어요. 대중형 평균 매출은 180억, 회원제는 206억으로 2019년보다 각각 33.6%, 44.6%가 늘었어요. 무슨 얘기냐? 수요가 줄었단 말이에요. 가는 사람이 줄었는데 이게 사실은 뭐냐면 줄어든 수요 속에서 수익을 유지하는 이상적인 구조. 그렇죠. 돈 버는 측에서 보면 이상적인 구조죠. 근데 사실은 가격 방어가 그 기반 역할을 했다라는 거예요. 가격 방어가. 자, 중요한 시장 흐름은 가격은 버텼지만 고객은 움직였다. 이용객 감소는 뚜렷해요, 지금. 지금 22년도에 5,058명에서 23년 4,772만 명. 그 다음에 지난해에는 또 줄었어요. 자, 뭐냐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레저산업연구소도 그렇게 생각을 한 거야. 코로나19 특수가 사라지면 골프 산업이 위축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골프장 건설 규제가 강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규 골프장은 안 늘어나. 수요는 급격히 꺾이질 않아서 초과 수요 구조가 지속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대표적인 가격 고수 지역이 어디냐면 제주도예요. 제주도 내장객은 223만 몇 명으로 7% 상당 줄었고 21년 정점 대비 계속 하락하고 있어요. 뭐 외국인 내장객은 8% 줄었고 홀당 이용객 수는 3,069명으로 전국 평균 4,557보다 33% 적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거야. 분석을 해주자면 특별히 비싸고 특별할 것도 없다. 제주 골프장의 구조적 한계. 제주의 대중형 주중 골프장 주중 그린피는 10에서 28만 원, 주말은 15만 원 이상. 캐디피, 카트비, 식사까지 포함하면 1인당 30만 원 가까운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어떻게 해도 올 사람은 오고 안 올 사람은 안 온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골프장들은 자, 뭐냐면 분석을 해주자면 이거예요. 수가 줄어도 우리는 가격을 안 내리겠다는 거야. 그냥 안 오면 안 오는 대로 이 가격을 유지하면서 수익 구조를 유지하겠다 이거예요. 근데 내가 분명히 봤을 때 이 구조로 가면 진짜 진짜 뒤지게 망합니다.
어느 순간까지는 그게 유지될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수요 이탈이 많이 됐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런 거야. 우리 크리스월드 예를 들게요. 크리스월드가 너무 작년에 많이 왔어. 근데 이제 올해는 안 올 것 같아. 근데 많이 왔으니까 몰라, 나 몰라. 그냥 그거 받을 거야. 오든지 말든지. 우리 수익률이 높으니까. 이런 거예요. 골프장이 이걸 포기 못하는 이유가 수익률이 30%가 넘어가다 보니까 차라리 가격을 높여서 구조를 안정화시키기보다는 그냥 좋아. 그래도 뭐 우리가 매출 50% 깎인 게 아니니까 그냥 이 가격 유지하면서 계속 이익을 보겠다. 이런 구조. 제주도도 어차피 가격 내린다고 사람 많이 올 거 아니니까 계속 유지하겠다. 이런 구조. 이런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종국에 뭐다? 이제 안전한 구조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제 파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서천범 한국레저연구산업연구소 소장은 지금까지 수익이 유지돼 괜찮아 보일 수는 있지만 이는 제한된 공급이지 시장의 대응력 때문은 아니다. 중요한 얘기예요. 시장의 대응력 때문은 아니에요. 수요는 이미 이동 중이며 요금 조정이나 패키지 전략 없이 유지되는 구조는 위험하다. 자, 우리가 선제적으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우리는 지금 성수기가 오지도 않았어요. 크리스월드는. 아직 여름이 안 왔잖아요. 근데 여름 전략을 미리 짜고 여름에 조금 더 패키지, 아까 지금 여기 연구소장님이 얘기한 패키지 전략을 미리 가져가고 있잖아요. 전략적으로 비용을 적게 들이고 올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무제한 바베큐, 수상레저, 숙박. 숙박 지금 10,000원 패키지를 하고 있잖아요. 1인당 10,000원. 그거 안 한다고 안 굶어 죽어요, 저희가. 왜 하느냐. 그렇게 해야지만 사업 구조가 안정적으로 가요. 지금 돈을 조금 번다고 해서 이 불안정한 구조를 계속, 자, 요금 조정이나 패키지 전략 없이 유지되는 구조는 위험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변하지 않으면 결국 골프장 간 양극화가 심화될 것이다. 지역별로 수요 이탈의 조짐이 뚜렷한 곳은 지금이 전략 전환의 마지막 기회일 수 있다. 내가 100번, 1000번, 10,000번 얘기했잖아요. 우리 잘 돼요. 우리 잘 되고 남이섬 안 가도 돼요. 근데 남이섬 수상택시를 운영을 하고 남이섬 유람선을 운영을 하고 이제 지금 HJ 크루즈랑 그 큰 유람선에서 남이섬에서 선상 디너쇼를 하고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거예요. 아까 얘기한 그 수많은 패키지들을 지금 예약부에서 너무 패키지가 많아서 관리하기 힘들다고 좀 정리 좀 하자고. 항상 우리는 연구해야 돼. 고객이 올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하면 더 많이 올 것 같아. 이런 패키지를 만들자. 남이섬 패키지를 만들자. 바베큐, 무제한 바베큐 패키지, 수상레저 패키지를 만들자. 올인원 패키지를 만들자. 왜? 왜? 우린 지속 가능한 경영을 하고 싶으니까. 모든 사람이 크리스월드를 알았으면 좋겠고, 좋게 즐겼으면 좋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성비 있게 비용을 많이 안 들이고 여기 와서 비용을 많이 들였는데 만족도가 이 정도가 왔으면 이건 만족도가 없는 거예요. 비용을 요만큼 들이고 왔는데 만족도가 이렇다 그러면 전체적인 건 이렇게 큰 거다. 골프장의 미래는 사실 골프장한테 달려 있어요. 이런 식의 선제적 대응이 이건 내가 한 얘기가 아니잖아요. 레저산업연구소 소장이 수요는 이미 이동 중이며 요금 조정이나 패키지 전략 없이 유지되는 구조는 위험하다. 이게 마지막 기회다. 지금이 골프장 전략 전환의 마지막 기회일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100번, 1000번, 10,000번 얘기했잖아요. 이제 정말 양극화가 될 거고 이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요. 왜? 왜? 그게 불가능하다고 얘기하죠. 여러분들이 일본 골프의 호황을 못 봐서 그래요. 일본에 왜 골프장이 2000개나 된 줄 알아요? 한국 골프의 호황은 될 것도 아니었다고, 버블 경제 때. 그때 일본 골프장 가보셨어요? 근데 그 일본 골프장이 완전히 망해가지고 지금 하루에 10만 원 코스, 5만 원 코스 이렇게 해서 한국에서 사람이 안 오면 운영이 안 되는 구조가 돼버렸잖아.
어, 맞아요.
이게 한국 골프의 미래라고요. 지금 올랐어요. 거시적으로 봐요. 밥 하루만 먹고 살 거야? 골프장들이 이걸 선택하지 않는 이상 계속 이런 현상은 반복될 수밖에 없고, 일본 골프장의 사례, 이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아, 우리 그냥 장사해도 돼요. 골프장이 어떤 스탠스냐면 우리 여름 올 거고, 여름도 빨리 왔고 날도 빨리 더워졌는데 여름 길게 갈 거고 우리 돈 많이 벌 거고, 그러니까 하던 대로 해, 받던 대로 받아. 그 미래가 있어요? 그냥 골프장 전략은 이거야. 우리 어떻게 해도 영업이익률 30% 나오고 40% 나오는데, 그래, 사람이 줄었어. 오케이. 뭐 상관없어. 줄었어도 올 사람은 와. 그럼 우리 영업이익률은 아무리 그래도 30%가 넘어가니까 우리는 가격 고수할 거야. 무슨 얘기냐? 밥그릇 자체가 사라진다. 이걸 알아야 된다. 여러분들이 진짜 단세포처럼 지금 그린피 높아요. 그러니까 골프장이 그런 전략을 가져가는 거예요. 골퍼들을 길들이게 하는 거예요. 니들이 뭔 짓을 하든 니들이 오던 안 오던 우리는 그냥 가격을 유지하고, 왜? 우리의 영업이익률이 이렇게 높으니까. 왜? 니네들한테 빨대 꽂았으니까. 왜? 우리는 끝까지 빨아먹을 거니까. 이런 거라고요. 안 그래요? 냉정하게 그거예요. 아, 진짜 일본 골프장이 그런 식으로 갔어요. 버블 경제 때 뭘 해도 될 때. 거기 진짜 옛날에 일본 골프장 진짜 버블 뭐 호황기 때 가잖아요. 진짜 쇼핑몰에 가면 골프장 제일 많아. 그래서 지금 일본 브랜드들이 많은 거예요. 지금도 많잖아요. 지금도 일본의 골프장이 2,000개가 넘잖아요. 오히려 우스갯소리로 내가 일본 골프장 사러 갔을 때 나한테 어떻게 브리핑했는지 알아요? 마지막에?
원하는 대로 드리겠습니다. 혹여 안 되시면 저희는 나무가 많아서 나무를 베어다 팔아도 여러분들이 사는 비용 정도는 아마도 충당이 될 겁니다. 실제로 브리핑한 내용이에요. 거기도 한국 골프장처럼 잘 나갈 때는 비용 비싸게 받고 다 했죠. 아시겠죠? 그러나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고요. 전략이 없이 패키지화를 하지 않는 거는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증명이 됐잖아요. 일본 골프를 통해서. 아무것도 골프 치는 사람이 없는데 골프장 2,000개가 됐을 리가 있어요? 지금 한국 이렇게 많다고 해도 500개, 5,000개라네. 500개예요. 그리고 정부에서는 규제 완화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 솔직한 얘기로. 골프장 만들기가 좀 더 편해졌으면 좋겠고, 그래야 이런 전략을 좀 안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나 미래는 변하지 않아요. 미래는 정해져 있어요. 지금 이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이 하락 곡선은 이렇게 가는 게 저는 정해진 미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힘드네요. 열내서 미안하고요. 이 골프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잠깐 해드린 거였고, 중요한 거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이미 이렇게 들어온 건 사실이에요. 그건 변하지 않아요. 자, 그러니까 그냥 크리스월드 오세요. 쌉니다. 싸고 이것저것 다 해줍니다. 예, 저희가 패키지 7, 8월 달 거 오픈했으니까 극성수기 비싸게 예약하지 마시고 지금 싸게 예약하세요. 이렇게 전략을 가져갑시다. 골프장도 좀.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